여러분, 순양순양! 오늘 먹을 음식은 60계 치킨에 호랑이치킨, 육초치킨, 짜장치킨 매운맛, 쫀도그랑 여기 밑에는 포테이토 치즈 스틱이고요. 여기 케찹, 여기 치킨무랑 매워 소스. 매워 소스예요. 그리고 여기는 마요네즈랑 위에 청양고추고요. 자, 먹겠습니다. 치즈 스틱이 따뜻할 때 먹어볼게요. 응? 치즈스틱 맛있어. 맛있어. 무슨 맛이냐면 감칠맛도 있으면서 매콤하고 약간 단짠의 맛에 약간의 치즈 맛도 나는 것 같고 맛있는 맛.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호랑이 기운이 번쩍 솟는 맛? 죄송합니다. 이렇게 감자튀김도 들어있어요. 맛있다. 그리고 여기에 후레이크? 그런 게 붙어있는데 되게 바삭바삭해요. 다리. 아, 매운 소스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플레이크랑 고추랑 붙어 있어요. 소스 매운데? 잘 보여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줌 이렇게 화면 이렇게 하면 확대가 안 되죠? 짜장이랑 치킨이랑 왜 잘 어울리지? 왜지?
이거는 진짜 그냥 짜장 맛. 짜파게티 맛 아니고 간짜장 맛이에요. 간짜장 맛. 맛있어.
치아는 내 여기 이 없, 어? 내 여기 이 없는데 이 왜 있지? 아, 여기 이가 없어. <laughs> 나 깜짝 놀랐네. 없더니 생긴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방금. 짠!
고추씨가 이렇게 조금 붙어있고 후춧가루도 좀 붙어있어요. 이거 육초치킨인데? 왜 안 맵지? 오, 맵네. 매운맛이 한 60초 뒤에 오는데. 응?
오늘은 이렇게 먹었는데요. 호랑이 치킨은 약간 달콤 짭짤함 하면서 끝에 매운맛 때문에 느끼하지 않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감칠맛이 되게 강해서 중독되는 그런 맛이었어요. 짜장치킨은 제 입맛에는 약간 간짜장? 그걸 기대하지 않았던 치킨인데 되게 이게 은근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얘는 매운 소스 찍어 먹는 게 맛있었고 호랑이 치킨은 얘도 맛있고 얘도 맛있었어요. 이거 두 개 다. 이거 강추. 이거랑 호랑이 치킨 강추. 육초치킨은 한 60초 뒤에 매움이 오는 꽤 매웠어요. 포테이토 치즈 스틱은 치즈가 안에 되게 많이 들어있고 이 겉에가 엄청 약간 크리스피 하면서 그 만드기 핫도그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맛있게 잘 먹었고 <laughs> 쫀득이는 뭐 원래 좋아해서 진짜로 다 맛있었는데 어떡하지? 그럼 제일 추천드리는 메뉴 원탑! 호랑이 치킨에 마요네즈랑 청양고추 이렇게 해서 먹는 게 저는 제 입맛에 제일 맞았습니다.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